경제적인 건 내가 쓸 거고 사회적인 학술부 부장이 쓸 거야. 그리고 이제 또 이제 계속 파생돼서 나가는 건데 하는 일이 뭐냐면은 국회에서 법안이 나오잖아. 법안이 통과되는 거 말고 안건이 입법 안건이 나오는 게 정말 수도 없이 많이 나오고 진짜 수백 개가 나오는데 하루에도 수십 개씩 나오는데 그 중에서 자유주의에 어긋나는 말도 안 되는 법안이 있단 말이야. 예를 들어서 작년에 혹시 뉴스 봤는지 모르겠는데 일베 금지법 이런 게 나왔고, 그리고 아까 교수님이랑도 얘기했는데 병상, 병원, 대학병원의 병상을 각 지역별로 인구수대로 제한을 하자. 제한. 뭐 이런 시장 논리에 완전히 어긋나는 말도 안 되는 짓을 막 하고 있단 말이야. 그리고 공산당들이 하는 짓. 그래서 그런 거에 대한 규제를 하고 시민 감시단을 만들어서 제재를 하고 시위를 하더라도. 그리고 시사, 요새 최근에 나오는 시사 이슈들 있잖아. 예를 들어 KTX 문제 얼마 전에 우리가 크게 한번 잡았고, 그리고 또 의료 민영화, 뭐 지금 다 병원 다 저 치과는 뭐 국영기업인지 뭔지 모르겠는데 <laughs> 다 민영화란 말이야. <laughs> 어쨌든 의료 위원회 이런 거에 대한 오해라던가 이런 것을 글로서만 안 보니까 만화로 만들 거야.
좀 이렇게 실제로 대학생분들의 목소리도 좀 듣고 싶다, 내고 싶다 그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그 상원 씨한테 연락을 해보니까 그 한번 오라고 하셔가지고 와봤습니다.
음,
뭐 그런 식으로 그 학술적인 부분들은 다른 분들이 하고 계시니까 저는 학술적인 걸 바라는 게 아니라 대학생들이 왜 대한민국을 지지하고 지금 대한민국을 반대하는 세력들한테 왜 지금 싸우고 있는가 그런 게 좀 있으면 좋겠어요.
음, 아, 그 넣고 그 애국 그 뭐야, 그러니까 보수주의와 자유주의 그 지표에 대해서 좀 삽입하는 게 해서 그쪽으로 가는 것도 괜찮. 그 보수주의와 자유주의에 대한
했던 사람은 거의 없어요.
나.
만약 있다가 거의 없어요.
너 빼고 너는 자유주의고 이쪽이 대학생들의 사례 뭐 이렇게.
예외로 치고 이게 네, 대학생들의 사례.
대학생들 사이에서 사례.
네.